숲속 동네 친구들에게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토끼가 이사 왔어요. 예쁜 토끼 집으로 놀러오세요. 같이 점심 먹어요. 같이 먹어요.
먹어요? 어디 먹어요? 뭐 먹어요?
점심 먹어요.
점심 먹어요? 점심 어디 있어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 전 어제 이사 온 토끼예요.
토끼 먹어요? 염.
돼지야, 돼지야, 잠깐만. 아침 먹고 오세요. 맛있는 점심 만들어서 돼지씨 기다릴게요.
어머나, 아침밥 안 먹었네. 불쌍한 내 배, 배가 등에 딱 붙었죠? 밥 먹으러 가자.
여기 우리 집 아니에요? 이상하다. 커다란 귀에 뾰족한 이빨. 우와, 저 손톱 좀 봐. 늑대? 진짜 늑대? 늑대가 집에 들어가 있으면 어떡해. 친구들을 초대했는데 음식도 못 만들고 큰일 났어. 무서워. 무서워. 늑대야, 나와라. 나하고 싸우자.
아, 도대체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질러?
당장 토끼 집에서 나와.
응? 뭐야, 개미 아니야? 이 늑대님하고 싸우자고 한 것이 개미 너냐? <laughs> 장난하냐? 야야, 개미야. 너는 내 밥에 반찬도 안 돼. 이빨 사이에 낀다 껴. 그러니까 얼른 집에 가라.
집에 손님이 있어서 점심 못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돼지씨가 손님을 집 밖으로 쫓아내주면 금방 점심 만들어 드릴게요.
손님이 점심 다 먹었어요? 그걸 다 먹었어요? 알았어요. 손님 나오세요. 손님 나오세요. 내 밥 다 먹었어요.
나 불렀냐?
아니에요. 들어가세요. 손님 들어가세요. 우와, 손님이 참 크네요.
돼지씨는 힘이 세니까 늑대를 쫓아낼 수 있을 거예요. 나를 도와주세요.
아, 땀나네. 토끼야, 돼지는 힘쓰면 안 돼요. 살이 많이 찐 돼지가 최고예요. 힘쓰면 살 빠져요. 내가 도와주고 싶어도 어쩔 수 없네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돼지씨, 너무해. 어떡하지? 가버렸어.